1962년 5월 중순 경북 양포항. 풍년을 안긴 꽁치도 해류를 쫓아 북으로 달아나고 다시 한몫볼 갈치와 방어는 한여름을 지나야 해서 이제 잡히는 건 잡어뿐. 어한기 5월은 바다에도 보릿고개. 그래도 양포는 낫습니다. 끝물 돌미역 따기가 한창입니다. 주섬주섬 점심을 든 아낙네들이 백사장에 모였습니다. 이들 중 상당수는 제주에서 온 출가 해녀. 솜씨가 좋다고 불러들인 이들이 물개 마냥 거침없이 미역밭을 누리는 통에 육지의 제바닥 해녀들은 한껏 심술이 났습니다. 수심 8m도 거뜬해 당할 재간이 없으니 참 배가 아팠습니다. 옆 동네 감포엔 제주서 온 이들이 무려 191명, 17세 소녀, 39 과부, 돌이 겨우 지난 계집을 업고 온 젊은 아낙네도 끼었습니다. 모두 육지벌이가 나을까 해서 왕복 백삭세 반년살이 양식값 등 거금 2만 환을 장만해왔습니다. 품삯은 현물로 일할, 돌미역 10단을 따면 한 단을 받았습니다. 백사장에 돌미역이 까맣게 발리고 고깔 같은 띠집, 움막이 여기저기 곤두섰습니다. 해가 지면 움막에 불이 켜지고 작대기에 걸린 남포 등이 해풍에 달그랑 달그랑 저녁참을 부릅니다. 미역 한 오리는 상품으로 1000환, 한 단이면 10,000환, 도둑 걱정에 철야로 지킵니다. 울도 담도 없는 백사장이어서 조바심에 뜬 눈으로 지셉니다. 움막에서는 미역을 말리면서 미역돌도 지킵니다. 미역돌은 자연산 돌미역이 자라는 미역밭. 이 돌에도 다 임자가 있었습니다. 해안선을 따라 바닷속으로 쭉쭉 뻗은 무형의 바다두렁이 있어서 수확철이면 손을 탈까 서로가 눈을 뗄 수 없습니다. 미역 포자가 잘 번지도록 수시로 잠수해 김도 매고 잡초도 뽑습니다. 육지의 밭매기와 다를 바 없지만 숨을 참고 해야 하니 여간 고된 게 아닙니다. 그래도 미역밭은 바다의 옥토. 이 무렵엔 미역돌도 사고 팔아 미역밭을 가졌다면 큰 소리치고 살았습니다.
그러나 대다수 오막살이 영세미는 언감생심. 그물을 꿰매는 보망 수선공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고급 일자리. 대부분 날품으로 미역을 따거나 종일 그물에 걸린 고기를 떼는 일로 밥벌이를 했습니다. 이 배고픈 보릿고개를 넘을라 치면 선창에서 고기를 부리다 떨어뜨린 죽은 녀석도 악착같이 건졌습니다. 이날도 엄마는 물고기를 손질해 널어놓고는 또 미역을 따러 갔습니다. 아기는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엄마가 생각이 나 백사장을 왔습니다. 이리저리 둘러봐도 보이는 건 푸른 파도, 까만 바위뿐. 하얀 수건을 두른 엄마는 보이질 않습니다. 한낮 뙤약볕이 저만치 지나도록 대바구니 머리에인 울엄마는 오지를 않습니다. 어디선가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에 엄마인가 돌아보면 철썩이는 파도 소리, 갈매기 울음소리. 아기는 할 일 없이 조약돌을 세다가 기다림에 지쳐서 잠이 들었습니다. 바다가 들려주는 자작 노래에 팔 베고 스르르르 잠이 들었습니다.